할렐루야. 네, 우리 한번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 보시고 소망의 복음을 굳게 잡으십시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줌으로 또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서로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우리가 또 방역 조치가 강화돼 가지고 설교자도 마스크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네, 다음번에 이 그 강대상에 유리 가림막이 생기면 제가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데요. 일단 오늘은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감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청년이 사고를 당해서 두 눈의 시력을 잃게 되어졌습니다. 시력을 잃고 나니까 너무 낙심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가족들이 옆에서 지켜보다가 이제 가족 회의를 하고 나서 이 청년을 시각장애인 학교에 입학을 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족들이 이 청년을 데리고 학교로 갔어요. 갔더니 교장 선생님이 아주 밝게 맞아줍니다. 그리고 이 교장 선생님이 이 청년을 한 교사 선생님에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사 선생님이 이 청년을 데리고 학교 교정의 곳곳을 이제 소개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자, 어, 밑으로 이제 계단을 내려갈 것입니다. 돌계단을 내려갈 건데 한 네 발짝 정도 내려가면 땅바닥이 닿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계단을 내려가고 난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면 돌아서 가다 보면 화단에서 꽃향기가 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이 청년을 안내했어요. 그래서 이 청년을 데리고 이제 학교 교정 곳곳을 이렇게 쭉 다 이제 구경을 다 시켜주고 이제 마지막에 숙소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아, 이 청년의 마음 가운데 편안한 마음이 이제 생겼어요. 왜냐하면 옆에 있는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게 어떻게 이렇게 내 마음을 잘 알고 어, 나한테 필요한 말만 쏙쏙 해주면서 안내를 해주는지 아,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청년이 이 교사 선생님께 인사를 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제 마음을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인사를 하고 나니까 옆에서 안내했던 이 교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교사 선생님도 앞을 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훈련에 의해서 학교 곳곳을 너무나 잘 알게 된 거죠. 같이 눈을 어, 시각을 어, 잃어서 앞을 보지 못하다 보니까 그 누구보다도 앞을 못 보고 지금 실의에 빠져 있는 이 청년을 안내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잘 공감하면서 안내해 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의 마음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공감해 주면 우리는 참 위로를 받죠. 그렇죠?
이런 경험을 받아본 사람은 또 다른 누군가를 온전하게 공감하고 이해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려워요. 그렇죠? 우리 다 알잖아요, 머리로는. 근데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공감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선이해, 선입관 때문에 그래요. 고정관념. 그러니까 벌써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우리는 생각을 막 해요. 저 사람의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논리적인지 논리적이지 않는지 하여튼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가지고 비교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판단하게 되고 판단하다 보면 상대방의 말을 공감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누군가를 공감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뭐냐면요, 그냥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대한 감정을 들으면 돼요. 아, 저 사람이 지금 화가 나 있구나. 저 사람이 지금 섭섭해 있구나. 저 사람이 지금 슬픔 가운데 있구나. 그러면 그 감정만 내가 받아들이면 돼요. 그 감정만 받아들이고 반응해주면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이 나병이라고 하지 않고 한센씨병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일단 이제 성경에 나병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나병 환자라고 제가 지칭할게요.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 당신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특이사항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지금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당신이 원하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주님, 나에게 피부병이 있는데, 나병이 있는데 이 나병 좀 고쳐주십시오. 치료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또 여러분, 예를 들어 피부병 있는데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 저 좀 깨끗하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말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나병 때문에 몸만 힘들었던 것이 아니라 마음도 힘들고 그의 영혼도 힘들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 나병에 걸리면, 이 피부병에 걸리면 아, 그냥 저 사람이 나병에 걸렸구나, 피부병에 걸렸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거는 분명히 죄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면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같이 못 살았어요. 그 동네에서 나가야 돼. 다른 데서 살게 한 거예요.
그럼 오늘날 우리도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조현병이, 내가 조울증이 있다, 어? 마음에 힘든 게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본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어쨌든 이 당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병 환자들이 그냥 이 문둥병 걸린, 나병에 걸린 이 피부병 때문에 힘든 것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함께 지낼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도 있고 심지어는 신앙 공동체에서도 축출당한 거죠. 그렇죠? 성경에 보면 아, 이게 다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물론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잘 해석해야 돼요. 그 당시에 나병이 다 죄 때문이다. 이건 이제 그 당시에 무지한 관점에서 그렇게 해석한 거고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보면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이걸 뭔가 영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몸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도 아프고 내 영혼도 아프고 하니까 주님 앞에 나와 가지고는 주님 나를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 있잖아요. 살다 보면 그냥 리셋 버튼 누르고 새로워졌으면 좋겠어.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금 세상 사는데 모든 걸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리셋 버튼 누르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보고 싶고 일도 한번 잘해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 똑같은 거예요. 그 심정을 지금 표현한 거예요. 주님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나 새로워지고 싶어요. 단순하게 나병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내 삶을 새롭게 해줄 것 같아요 라고 부탁을 한 거죠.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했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겼다라는 거예요. 불쌍히 여긴다라는 게 영어로 하면 compassion이라고. 불쌍히 여기다, 측은하게 여기다, 이 나병 환자의 마음을 공감하다, 동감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나병 환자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가정에서, 또 신앙 공동체에서, 그 지역사회에서 얼마나 많은 차별을 받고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까? 그걸 그냥 예수님은 확 느끼신 거예요. 네가 참 힘들었겠구나. 우리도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내 마음 헤아려 주지 못해서 우리가 마음 아프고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하다가 그런 몹쓸 죄에 걸렸어? 왜냐면 이 당시에는 나병을 죄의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막 회개도 하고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제사도 지내고 이거 해결하려고 하면. 근데 예수님이 오늘 같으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조금만 어려운 일 생기거나 뭐가 좀 문제가 있으면 도대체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저런 일이 있을까? 집사님 회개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아직도 그런 분들이 많아요. 뭐가 이렇게 잘 안 되면 야, 분명히 저 사람이 믿음 생활 열심히 안 해가지고 지금 어려움 당하는 걸 거야. 에? 회개하세요. 그건 우리가 할 말이 아니죠. 그렇죠? 그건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고 우리는 얼마나 힘드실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질문하지 않았어요. 당신은 어떻게 하다가 나병에 걸렸어? 요즘 코로나, <laughs> 여러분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말을 못해요. 걸렸다고. 숨고 싶어요. 왜 그래요? 코로나 걸리면 죄다 막 욕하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행동을 했길래, 어디 갔다 왔길래. 예. 가끔씩 저도 걱정될 때가 있어요. 코로나 걸리면 혹시 나 교회에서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예. 그리고 다 죄다 그런 눈으로 보는 거예요. 나병 너 이유가 있을 거야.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런 거 안 따지시고 그냥 불쌍하게 여기고 어떻게 해요? 손을 내밀어 그, 그를 만지셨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사회에서 이 나병 환자를 향해서 대화를 해주고 나병 환자를 만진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셨어요. 예수님밖에. 그 어떤 사람도 이 나병 환자를 대해주지 않았어요. 또 원래는요, 이 나병 환자가 지금 이 멀쩡한 일반인에게 와가지고 만나면 안 돼요. 이 당시 사회에서도. 격리 조치 당해 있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걸려서 격리 조치 당해 있는데 <laughs> 와가지고 나 좀 깨끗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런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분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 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공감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이 아프다라고 이야기하면 네가 많이 아프구나 이렇게 해야죠. 아프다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그렇게 아프게 됐냐고, 내가 좀 조심하라고 했지 왜 조심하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더 힘들어졌냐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가족에게 혹은 친구에게 낮에 있었던 힘든 이야기들을 막 해요. 와서 집에 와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공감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이야기를 듣고 자꾸 해결해 주려고 하죠. 그렇죠? 네가 낮에 그렇게 말했으니까 네가 어려운 일 당했네. 너가 낮에 그렇게 행동했으니까 네가 사람들로부터 힘든 일을 겪었네. 왜 그렇게 행동했어? 다음부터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 이거는 위로가 안 돼요. 위로가. 내가 낮에 어떻고 저떻고 이런 힘든 일을 겪었어요. 그러면 어 진짜 힘들었겠다. 속상했겠네. 이게 공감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가오는 사람에게 묻지도 않고 왜 그랬냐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불쌍히 여겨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억울하고 속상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한테 나가서 이야기하면 때로는 내 가족도 잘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물론 하나님이 안 보이고 하나님 잘 안 믿어지고 도대체 하나님이 있는 건가 싶은 마음이 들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거예요. 하나님 속상합니다. 내 마음이 너무 슬픕니다. 하나님 억울합니다. 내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신비하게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세요. 혹은요, 하나님이 또 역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세요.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안 나가고 사람을 찾아가면 사람들은 처음에는 위로하고 공감하다가 계속 찾아오면 귀찮아요, 귀찮아. 그렇죠? 여러분들 중에 그런 걸 당한 분도 있고 그렇게 하신 분도 있어요. 우린 다 그래. 누가 힘들다고 처음에 한 번 이야기할 때 들어줄 수 있는데 자꾸 와서 이야기하면 감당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셔서 나에게 위로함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어야 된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 제가 한 가지 동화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공감하고 헤아릴 수 있을까? 옛날에 어느 나라에 어린 공주가 살았다고 합니다. 이 공주는 어, 아버지인 임금님과 어머니인 왕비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이제 자랐어요. 어, 그렇게 자라는데 어느 날 이 어린 공주가 아, 자기 아빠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빠, 나 저 하늘에 있는 달이 가지고 싶어.
달, 달을 따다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얘가 미쳤나? 무슨 달을 따달라고 해? 야, 네가 몇 살인데 달을 따달라고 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 어린 공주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 아빠 나 저 달 좀 따다 줘. 나 저 달 갖고 싶어. 아, 근데 이게 장난이 아니고 자꾸 심해지는 거예요. 계속 달을 따다 주세요. 계속 달을 갖다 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엄마 아빠가 고민이 생긴 거예요. 어떻게 하지? 그래가지고 주변에 있는 아주 용하다고 하는 어? 상담자도 데리고 오고 지혜자도 데리고 오고 의사 선생님도 데리고 와가지고 이 딸을 만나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다들 이제 설득하기 바쁘죠. 이 딸한테, 이 어린 공주한테, 공주님, 달은 너무 멀리 있어서 따올 수가 없어요. 공주님, 달이요 너무 커가지고요 가까이 가도 이 달을 딸 수가 없답니다. 아유 공주님, 마음에 병이 들었군요. 아, 달은 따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다 어떻게 해요? 이 공주를 보고 하나같이 다 설득하거나 공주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노력하는 거죠. 여러분 보통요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누가 힘들다고 하면 자꾸 이렇게 해결해 주려고 하거나 아니면 설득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 어린 공주하고 친한 한 광대가 이 소식을 듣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공주님, 달은 어떻게 생겼나요? 어, 달은 동그랗게 생겼지. 공주님, 달은 얼마나 크나요? 달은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 음, 달은 요 손톱만 해. 요렇게 보면 달이 별로 안 커. 손톱만 해. 아, 그런가요? 공주님, 그럼 달은 무슨 색깔이에요? 어, 달은 황금빛 색깔이야. 광대가 이 공주의 말을 듣고, 아, 공주님, 그러면 제가 잠시 후에 달을 따서 공주님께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대가 나가서 어떻게 하느냐, 어, 이 왕한테 가서 부탁하는 거예요. 어, 공주를 위해서 달하고 비슷하게 생긴 구슬을 하나 달라는 거예요. 황금빛 나는 조그마한 구슬을. 그래서 그 구슬을 얻어서 공주님에게 딱 갖다 주는 거예요. 공주님, 이게 달입니다. 근데 여러분, 공주의 반응이 뭐예요? 야, 달을 따왔구나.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 어린 공주가 어린 아이의 눈높이에서는 그게 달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광대의 마음속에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무슨 고민이냐? 아, 오늘 저녁에도 보름달이 뜰 텐데 공주가 저 보름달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지? 이제 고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광대가 공주에게 가서 묻습니다. 공주님, 아, 제가 달을 따왔는데 근데 오늘 밤에도 달이 뜰 것 같아요. 공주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랬더니 이 공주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아유, 이런 바보, 왜 그런 걱정을 해?
이빨을 빼면 이빨이 새로 나지. 달도 똑같은 거야. 달을 빼고 나면 새로운 달이 나는 거야. 아, 그렇군요, 공주님. 달은 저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물컵에도 비치고 세상 어디든지 달이 있는 거야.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뭐예요? 공감은요, 그냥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들어주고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다 어른들의 눈높이에서 어, 저 달은 따올 수 없는 거지. 이 달은 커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공주님 마음에 병이 들었네요. 다 이렇게 접근한 거죠. 그냥 공주가 달 좀 따달라고 하면 물어보면 되잖아. 그 달이 어떤 거지, 그쵸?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힘들다고 하면 내 기준에서 이게 힘든지 안 힘든지를 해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힘들다고 하면 힘든 대로 받아주면 되고, 아프다고 하면 아프다고 들어주면 되고, 그것이 바로 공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위로받고 힘이 나는지 몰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로부터 위로를 받을 때가 참 많아요. 예. 얼마 전에는 제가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데 공동체에서 어, 성경 개관을 하잖아요. 요즘으로 통독하면서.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몇 주가 지나니까 어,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어요. 근데 어떤 성도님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혹시 사람들이 줄어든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다들 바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요, 목사님이 성경 통독해 주는 게 너무 좋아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목사님 성경 통독하는 거 너무 기다리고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힘내서 하세요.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어, 그 이야기를 해주니까 너무 힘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내 마음을 저렇게 알지? 어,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어, 내가 성경 통독하는 설명을 잘 못해서 그렇나? 혹, 혹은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알아서. 어떻게 내 마음을 저렇게 잘 아나? 여러분, 누군가가 내 마음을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순간 내 마음에 힘이 생겨요. 예? 그렇죠? 그래서 공감의 힘인 거예요. 근데 우리를 가장 잘 공감해 주시는 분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물론 예수님이 잘 안 보이고 안 느껴지죠. 그렇지만 마음으로 간구하면 돼요. 예수님, 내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세요. 예수님, 나의 이런 힘들고 아프고 슬픈 마음을 주님 위로해 주세요. 그러면요, 나도 모르는 신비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생각지 못했는데 마음의 평안함이 생기고, 또 생각지 못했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어떤 성도님이 나를 위로해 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가 오늘 예수님의 모습 속에 나병 환자를 맞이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위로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지내는 곳곳에서 누군가의 마음을 잘 공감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내놓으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